안녕하세요. 오뚜기 맘이에요. 제가 뇌경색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좀 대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입원해 있으면서도 이렇게 유튜브를 찍어요. 제가 병원에 여기 입원하게 된 계기는 맨 처음에 며칠 전에요. 두통이 와서 어느 병원을 알려드릴 수 없고요. 어느 병원에 응급실로 갔어요. 갔는데 진통제 놓고 민기로 하나 꼽아주고 CT 찍고 이러더니 이상 없다고 가라 그래서 병원비만 한 20 몇만 원 깨먹고 그냥 나왔거든요. 대응 시간 고생하다가. 근데 나는 계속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검색을 많이 해보면서 이제 당일에 MRIA를 찍어서 바로 판독이 나오는 병원들이 요즘에 있더라고요. 영상의학과. 그래서 거기를 제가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그 자리에서 다 찍고 뇌경색으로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병원에서 놀래가지고 빨리 그냥 응급실, 가까운 집에서 가까운 응급실 대학병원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불이 나게 와서 대학병원에 응급실에 와서 그 소견서를 가지고 MRI 촬영한 CD를 가지고 입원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될 거는 제가 이번에 이렇게 빨리빨리 대처를 하지 않았다면은 저는 뇌경색이 아마 이제 불구가 왔을 거예요. 근데 내가 손쉽게 빨리빨리 대처하는 바람에 거기까지 진행을 못하고 바로 손을 써서 약을 썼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금 병원에서 여러 가지 왜 뇌경색이 왔는지에 대해서 다양한 검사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몸이 아프다고 막바로 응급실에 병원마다 좀 다 차이는 있겠지만 응급실에 바로 간다고 해서 뭐가 이게 진행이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첫 번째 응급실에 갔을 때 MRI랑 A를 좀 찍어달라, CT 갖고 안 나오니까 좀 부탁을 했는데도 응급실에선 찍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신경과에 예약을 하고 또 예약을 해서 의사 진료를 받은 다음에 또 MRI를 접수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기다려야 됩니다. 시간이. 나는 지금 머리가 아픈데 그게 변명이 CT로 나오질 않는 거예요. 혈액으로도 안 나오고. 그래서 내가 그렇게 시간을 지체하면 안 되겠다는 걸 제가 생각을 하고 급속하게 막 네이버 검색을 해서 가까운 영상의학과를 찾아서 바로바로 판독을 해서 오게 된 거예요. 입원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저는 다행히도 아무 증상은 없어요. 그냥 귀 쪽에 머리만, 좀 후두 쪽에 머리만 아파요. 제가 후두 쪽에 뇌경색이 왔거든요. 머리만 좀 아픈 건데 그거를 지금 치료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머리가 아프다고 집에서 그냥 진통제나 먹고 있으면은 안 돼요. 저도 이게 평소에 머리가 아프질 않았어요. 아파 본 적이 없고. 근데 갑자기 두통이 온 거예요. 뒤통수로. 뒤통수가 아픈 거예요. 갑자기 목이 뻣뻣해지면서. 그래서 일요일 날 그렇게 아팠는데 2시쯤에 아팠는데 그거를 계속 그 진통은 가셨지만 머리가 묵직하니 계속 그 잔 진통이 계속 낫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일요일 날 밤에 또 자다가 또 그런 진통이 약하게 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내가 검사를 해봐야 되겠다. MRI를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일반 병원에 어디든지 이렇게 3차 병원 가면은 예약을 하고 진료 예약을 하고 또 MRI 예약을 또 해요. 그러면 그게 경과 시간이 한참 걸려요. 병원마다 다르겠지만 15일도 걸릴 수 있고 한 달이 걸릴 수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빨리빨리 대처할 수 있던 거를 그대로 여러분들도 머리 아프면 응급실로 바로 병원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 같은 방법으로 하는 것도 신속하게 대처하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머리 아프다고 진통제만 집에서 먹고 있지 말고 그냥 나이 먹어서 머리가 아픈 거는 뭔가 뇌에 이상이 생긴 거니까 바로바로 MRI 찍고 판독 받아서 움직이는 게 가장 신속하게 빠르게 움직이는 거, 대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치료로 지금 한 6일째, 5일째 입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5일, 4일째인가? 아유, 4일째, 5일째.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머리 아프다고 진통제만 먹지 말고 한 번쯤은 자신을 돌아보고 생각해서 MRI만 찍지 마시고 MRIA를 반드시 찍으세요. 요즘에 영상의학과가 너무 잘 돼 있어갖고 바로 찍고 바로 그 자리에서 판독이 나와요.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아무 이상 없이 몸에 아무 지장 없이 바로 이렇게 치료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이제는 제가 그 뇌경색이 한 번 났기 때문에 그냥 계속 약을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피를 맑게 해주는 약을 꾸준하게. 그래서 이제 그 약이 아스피린이랑 고지혈증이랑 뭐 몇 가지를 이렇게 꾸준하게 영양제 먹듯이 먹어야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한번 왔기 때문에 재발할 우려가 많대요. 뇌경색은 재발 우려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주치인이 계속 저를 뭐 이렇게 계속 관리를 해주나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머리가 아프면 반드시 MRI A 두 가지를 꼭 찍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예요. 네, 감사합니다.